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더 많이 하기. 오늘 컨텐츠가 있습니다. 사실 컨텐츠까지는 아니고 제가 그냥 하고 싶은 거라고 해도 뭐 되겠죠? 일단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나? 어떤 영상이고 삭제되긴 했었는데, 저 팔에 여기 체인소가 달려있습니다. 제가 만화를 보고 왔는데 이게 1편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1편만 보고 왔습니다. 이 강아지가 이빨이 있네요. 잘 보시면 이빨이 있어요. 전 지금 알았어요. 이빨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온 이유가 현상제작을 할 건데, 그래서 제가 미리 V스킬, 이게 V스킬 각성. 근데 이게 생각보다 사거리가 크더라고요. 사거리가 너무 큰 거예요, 이게. 뭐야, 이거 좋은데? 그래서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앞 달라서 히 스폰킬 해가지고 현상에서 0이 됐거든요. 이 영상을 1000까지 만들고 있어야 돼요. 1000이 현상 1000 넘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제가 피블을 겁나 못하거든요. 네, 카도 빠이빠이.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1등이 20만, 아, 2만이구나. 일단 2만 형상을 갖고 있는데, 지금 문제가 여기 2만 형상 뉴비짜리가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얘 이름 누구더라? 지금 저작권을 위해 제가 이름을 잠깐 가렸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킹피스 이 노래가 지금 저작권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작권일 수 있고요. 근데 요즘에 제가 저작권 신고를 당하거든요. 이 저작권을 최대한 가렸는데 갑자기 저작권, 아니, 이 뭐 어떻게 불필요하는데 갑자기 분명 노래소리를 꺼놨거든요. 근데 그림 때문에 또 당했어요. 아니 이거 <laughs> 아니 분명 로블록스 스킨 그런 건데 이거 따라한 정도가 아닌데, 근데 그게 지금 예? 신고할 일입니까? 문제가 큰데요. 일단은 제가 지금 34뎀으로 V를 각성한 건데 원래 네, 시도하고 싶은데 어떡하죠? 근데 일단은 25잼 말고 일단 V 한 다음에 하는 건 좀 그런데, V가 뭐지 각성이? V가 잘 안 했는데 일단은 V 해볼게요. 땄다. 한 V 한번 해볼게요. 여기 V 뭐죠?
뭐가 달라진 거예요? 좀 더 빨라졌나 이게? 이게 지금 아래 있는 게 이게 아래 있는 게 더 많아졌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왜 안 풀려? 한번 볼게요. 빼볼게요. 한번 빼볼게요. 뺀 상태에선 아, 이게 좀 더 뭐 달라진 거 없는데요? 뭐 달라진 거예요? 뭐가 달라진 겁니까, 여러분들? 뭐가 달라진 거죠? 데미지로 봅시다. 각성했을 때 데미지. 가볼게요. 1일째에 130, 아니, 10일째. 아니, 그만 따라와. 16, 다시 봤어요, 데미지. 데미지 다시 볼게요. 다시 가서 한 대만 맞자, 친구야. 한 대만 딱. 됐다. 아씨, 도템 그만. 이게 혹시 8일째에 386, 836, 836, 836이요. 836. 볼게요. 한번 각성천으로. 각성천에는 뭐가 바뀌었을까요? 836이고요. 6개 들었고. 한 번 맞으면 되겠죠, 얘가. 836이 안 들어. 아, 이게 각성하면 이게 온몸 데미지가 더 강해지는 거군요. 그럼 나 왜 했어요? 할 필요가 없는데, 이 정도면? 그냥 이거는 그냥 안 좋은데요? 그것도 지금 현상자 그랬으니까 제가 지금 기습을 하고 레이드를 한번 돌고 하는 게 좋은데 제가 지금 시간이 없었거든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5시 50분까지는 해야 돼요. 그 전에 다 깨야 돼요. 그래서 난 제가 여기 있는 도와줄 검은 누구일까요? 일단은 제 생각에서는 이게 지금 엠마도 좋은데 엠마는 좀 제가 잘 못 써요. 그러면 저는 낫을 쓰겠습니다. 낫도 못 쓰는데 다 못 써요. 다 못 써요. 그냥 제가 한번 저기 공룡한테 실험해볼게요. 공룡. 사람이 있네요. 근데 그 와중에 새인가? 새네요.
못 움직임, 친구. 그거 못 움직임. 와, 원콤 들어갔어요. 와, 원콤이 들어가네. 개사기? 아니, 댕사기? 댕사기네요, 이거. 독각. 아, 심지어 제가 이거 실험했거든요? 카도를 재배한, 막 그런, 막, 있잖아요. 이제 떡 같은 것도 제외하고. 이제 못 움직여요, 이게 자체가. 용도 못 움직여요. 용이 머리 닿았다? 이게 뒤로 빠거나 아니면, 너도? 아니요? 너도? 너도니? 아도. <laughs> 나 뽑고 싶으면 뽑은 뒤에요. 비밀 주시면. 그리고 현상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근데 이 사람이 이게, 님, 각성, 각성, 한번 물어볼게요. 각성임, 각성님, 모모임, 보여줘. 독이 안 뜸? 그나마 못한데, 이거? 못해. 그러면, 님, 이거 보셈. 핫, 아니, 이거. 핫. 두 번째 각성. 범위 커지고, 댐지 강해짐. 님도 써보셈. 다를 거임. 다를 거 없네. 아, 예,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방송 사고긴 한데, 떡이네, 이 친구. 이 떡, 떡, 핏. 하자.
구라야, 이 친구. 어, 내가 끝낼래 했는데. 헤이. 이제 지금 미션을 그만두고 레이드를 보는 걸 보여드릴게요. 근데 솔직히 콘텐츠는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콘텐츠 하긴 싫고 이거 제가 다음 주에 올리겠습니다. 야, 네 명이서? 오케이. 근데 2000레본 2000레본 2000레본. 됐다. 아이고. 킹피스 판정. 아, 잠깐만. 내가 친구 몰라 안 돼. 방지해. 하하하하하. 여러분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보니까 영상 10분인데 제가 편집을 못해요. 왜냐하면 편집을 <coughs> 해도 조회수 저번에 보니까 제 구독자보다 못하더라고요. 그럼 할 필요가, 아니 편집 말고 재밌는 영상 올리라며. 그러니까 그걸 댓글에서 올려주면 되는데 갑자기 그걸 댓글을 안 남겨주면 제가 뭐합니까? 댓글을 남겨주셔야 제가 뭐라 하죠, 그쵸? 그리고 제가 하나 말하는데요. 제발 제발 부탁드리, 여기는 어디야, 오! 딱대! 오? 오? 사람들이 갑자기 옴? 오? 목표물 여러분, 이거 지금 현상 천 모으거나 애들 그냥 한 명 죽이면 되는 걸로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아, 한번 독각 이거 한번 성능 좀 보고 그러죠. 응, 바로 기습 때릴 거야, 이 친구야. 응, 바로 기습 때릴 건데 뭐하니?
무라마사로 바로 아니야, 무라마사래. 헷갈려, 갑자기 저거 리셋 보니까. 뭐, 독각이야? 아니, 이거 어각이네, 어각. 응, 어각이야. 응, 그만. 응, 어각이면 뭐함. 응, 독각 앞에선 아무것도 못함. 개빡치죠? 아무것도 못하죠? 응, 아무것도 못하죠? 개빡치죠? 킹 맞죠? 아무것도 못하죠? 개빡치죠? 와, 벌써 지금 다 풀렸거든요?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예? 잠깐만요, 렉이. <laughs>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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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잠깐만, 나. 아, 어우, 안 되다. 평생 빠! 렉이 심함으로 여기서 이거 키겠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이요. 일단 저 녀석을 한번, 난 니놈부터 죽자. 잠깐만, 렉이. 이거 참고로 비스키가 안 껴요. 근데 불쌍하지 않은? 근데 어각이네, 이거 제가 지금 이거, 걔 불쌍한데 어떡하죠? 그딴 건 지금은 없어요. 그딴 건 없어요, 이 친구야. 킬게요. 알아서 죽으세요, 친구. 와, 일찍 겁나 많이 들어갔다. 와, 피가 딸피인걸? 여기 나오면 죽여버릴랬는데, 나 왔으니, 오야. 전문 있었어? 커. 이지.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이고, 내가 원래 이게, 미안한데, 지금은 안 미안하고, 지금은. 그래서 내가 좀 죽였다. 예, 오늘 미션 끝났고요. 여기서 영상 마칠래 했는데, 갑자기 시간이 이 정도여가지고, 좀 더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 목표는 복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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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으로 따, 아니. 어, 잠깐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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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따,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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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무라마사를 아까부터 왜 계속 파는 거예요? 아, 무라마사 이게 최근 애들은 다 있거든요, 이게.
뭐야, 이 친구. 뭐야. 갑자기 기습을? 나처럼? 잠깐만, 잠깐만. 전화 왔어요. 아이고. 와. 전화 타이밍 보소. 와, 전화 타이밍 보소. 다시 떠. 준비. 고. 엠마야, 뭐, 오랜만에 써보죠, 뭐. 오랜만 정도가 아니긴 하죠. 근데. 거기서 기습을? 응. 네, 쫄보네. 소로써서 막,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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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타이밍에 비를 딱 쏘셨다, 이렇게. 선물 안 빠지고요, 저한테. 딱 써주고. 이게 좀 멀리 있네요. 지금 제가 피부를 못해가지고, 별로. 딱, 됐다. 아, 히트 제발 먹혀라. 히트 제발 먹혀라. 히트 제발. 안 먹혔어. 혹시 히트가. 야, EVS 하지 말자. EVS 하지 말자. EVS 1 하지 말자. 이 친구들아. 하지 말자. 한 번 더 하면 제 평소 써서 그냥 쟤네 다 죽여버리는 게. 혹시 나 죽이면 너 바로 죽인다. <laughs> 아, 진짜만. 나 죽이려고 친구야? 어? 나 죽이려는 값은 다 치렀겠지, 친구? 응? 너가 나한테 먼저 시비 걸었어? 나한테 지금부터 자비란 없단다. 나한테 지금 자비란 없어. 오케이, 지금 돈을 뺐고요. 제가 먼저 안 했습니다. 저 녀석이 먼저 했어요. 시비는. 그쵸? 제 말 틀리지 않았어요. 아, 좀 팔아야 되네. 랩차. 뭐, 터졌다. 인간이면 너 죽었어, 이제. 응, 독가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야. 야, 기습은 아니지.
야, 기습은 아니지. 야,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나도. 와, UVS 열받네. 아, UVS 열받네, 진짜. 하, 용이랑 다시 1대1 뜨면 되죠, 뭐. 저렇게 멀리서 있으면 제가 뭐 싸우지 못하. 잠깐만요. 싸울 거면 빨리 떠. 진짜. 어딨냐? 준비. 땅, 용, 끼어들면 죽인다. 죽인대. 오대가 못 참지. 오대가 못 참지. 네 배인가? 오대가 못 참지요. 평화협정. <laughs> 평화. 온. 일단은 바로 뒤쪽에서 바로 달려가면 되는데. 잠깐만, 전화는 아, 못 됐다. 지금 시간 지났거든요? 이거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비스킷 쓰고 V 풀고요. 그리고 바로 죽여요. 그리고 한번 평상 한번 써주고요.
그리고 한번 마지막 막타를 칩니다. 이렇게. 그럼 죽으면서 딱 쳐. 저의 PB 꺼진 판정. 아, 뭐야, 때렸구나. 여러분들 저 갈게요. 그 전에 오뎅을 잡고 가야죠, 그쵸? 오뎅 이거 지금 3분 안에 잡아야 돼, 3분. 이제 간다고 3분이라고 했거든요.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제가 지금 말로 빠르게 하는 이유가 지금 여러분들이 못 들을 수도 있는데 지금 빨리 가가지고 지금 빨리 빨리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뛰어갈게요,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삐 가는데 이게 좀 5분에서 3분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뛰어가면 돼요, 지금. 아, 진짜 큰일 났다. 이제 근데 이거 보니까 갑자기 그거 같아요. 제가 옛날에 신세계 처음 와가지고 1800렙 때 이제 진짜 레전드였는데 막 해양 그대로 잡으려는데 배터리 없어가지고 아, 배터리 충전이 안 돼. 아, 진짜 아, 가고 싶어. 아, 이러면서 이러고 있나 갑자기 엄크 떠가지고 안돼 배터리 안돼 3% 남았어. 해양 뛰어가는 이런 갑자기 한 명이 다 존머로 타는 거예요. 아, 이거 다워다 이러는 갑자기 어떤 애가 님 이러면서 막 님 세팅 보고 있나 갑자기 누가 저 때리는 거예요. 저 아니 님이라는 표시가 제가 아니고 딴 사람인데 저 뒤에서 그냥 말아서 그냥 본 거예요. 근데 죽었어요. 어이가 없어. 아, 지금 빨리 빨리 잡아야 돼. 3분 안에 잡아야 하기 때문에 이 정도 속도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오물로 때릴게요, 지금. 여러분들 저 지금부터 핸드폰 놔두고 뛰어가느냐 아니면 핸드폰을 갖고 뛰어가느냐가 문제인데 제 튕길 확률이 높은데 어떡하죠? 근데 게임을 끄면 보상이 안 들어올 것이고 어떡하냐. 게임을 끄면 보상이 안 들어오고요. 아주 큰일났네요. 그러면 오뎅 저거를 제일 빨리 잡는 법이 지금 그래서 기다리거나 아니면 제가 가서 빠르게 하는 게 더 빠른데, 근데 문제는 오뎅 보상 안 되면 저 진짜 빡칠 것 같거든요. 그 오뎅을 가까이서 그냥 때립시다. 이게 빗각이면 모르겠는데 제가 빛이 있는데 지금 제가 독각 상태라 이게 좀 아까워요. 근데 지금 시간, 예, 이거 아주 큰일 났네요. 그러면 이거 반대쪽으로 돌게요, 빠르게. 가는데 시간 오래 걸리니까 한 여기 이제 좀 더 지금 아까 여기서 탔으니까 한 여기서 이제 저기서 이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우, 됐다. 이거 렉 왜 이래요? 어, 아니. 아, 렉 걸린다. 빨리 피, 피, 피. 됐다. 아. 아, 맞구나. 여러분들 제가 못 잡을 것 같거든요? 그냥 나갔다 오겠, 그냥 저 이거 게임 끄고 갈게요. 그냥 게임 끄고 가는 거. 갈게요.